주님의 말씀입니다. 경청하십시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네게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설교 제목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입니다. 오늘 우리 수요 찬양팀에서 찬양을 했는데요. 이 마지막 찬양이 이 주님 손잡고 일어서세요 라는 찬양이거든요. 오늘 본문 말씀하고도 조금 많이 비슷한 찬양인데 제가 이 찬양을 너무나도 좋아합니다. 너무나도 사랑합니다. 정말 너무나도 사랑하기 때문에 제가 찬양 인도하면서도 이 곡을 수십 번 넣었다가 뺐다 했던 곡인데요. 결국엔 아직까지도 한 번도 여러분 앞에서 제가 부르지를 않았던 곡입니다. 그만큼 아끼는 곡이에요. 그만큼 사랑하는 곡입니다. 왜냐면은 이 곡의 가사를 보면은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이 가사 하나하나를 보면은 제가 이 찬양을 부르면서 한 눈물을 드럼통으로 한 세 개는 뽑았을 거예요. 아, 진짜 신학교 때 입학을 했는데 사경회 때 이제 이 찬양을 부르는데 얼마나 눈물을 많이 흘리는지. 그리고 나서 이 찬양이 주는 은혜가 제가 졸업할 무렵에 오늘 말씀하고 비슷한 이제 말씀의 권능과 그 다음에 소망의 말씀, 권능의 말씀이 제 안에 두르면서 이 찬양을 부를 때 이제 웃음이 나오기 시작했던 곡이거든요. 이 찬양을 부를 때마다 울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 찬양을 부를 때마다 이제 웃음이 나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제가 언젠가는 한번 이 곡을 우리 찬양팀과 함께 찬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찬양은 자신 있어요, 진짜로. 기대하셔도 됩니다. 기타도 잘 칩니다.
지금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현재 이 시대에는 정말 이 불안과 두려움이 너무나도 많은 지금 시대에 저희들이 살고 있어요. 정말 속도가 너무나도 빠릅니다. 아침에 눈 뜨면은 어제 일이 언제 기억될지 모르지만 인터넷의 속도가 너무나도 빨리 변하고 있습니다. 그 발달된 매스컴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보지 않아도 돼야 될 생생한 보도들이 눈을 뜨면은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시대가 되었고요. 그로 인해서 우리는 더욱더 불안감과 두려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전염병, 전쟁의 위협, 환경적 불안, 뭐 재난, 오염, 요즘 뭐 재난사고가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또 인간관계에 있어서 일어가는 우리 신뢰심, 배신 등 불안과 두려움을 일으키는 요소들로 우리는 둘러싸여 있습니다. 오늘도 살아가면서도 우리들에게 오는 그 두려움 때문에 떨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 있는 그 원인을 크게 저는 네 가지로 한번 분류해 봤는데요. 첫 번째는 사람들은 실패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세상은 성공해야만 인생을 성공한 것처럼 말합니다. 성공하지 못하면 마치 내 인생이 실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성공주의에 사로잡혀 성공이 우상이 되어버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성공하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사실 세상에서 성공이 인생의 전부가 아닌데도 오로지 성공을 위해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성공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있습니까? 성공에 대한 이런 집착 때문에 성공에 대한 강박증이 생기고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있는 우리 성도님들은 성공한 인생입니까? 아니면 실패한 인생입니까? 둘째로 사람들은 소외감과 죄책감 때문에 두려워합니다. 사람들은 혼자 있기를 싫어합니다. 먼저 뭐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지만 혼자 있기를 싫어하는 것이 대부분이죠. 외로움을 경험하신 적 있습니까? 저는 지금도 외롭습니다. 저는 주님이 없으면 하루도 살 수 없는 외로움 속에 살고 있습니다. 늘 주님이 저를 위로해주고 계시거든요. 그만큼 내가 외롭고 허약하다는 것은 내적으로 내 마음이 허약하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의지하지 못하고 뭔가의 부족함 때문에 그 외로움을 경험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로부터의 따돌림을 받는 데서 오는 소외감, 정말 싫어합니다. 왕따를 당하신 경험 있습니까? 저는 전교생 삼 학년 칠백이십 명을 제가 왕따를 시켰습니다.
믿든지 말든지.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우리 한 학년이 일 학년부터 십이 반까지 있었는데 칠백팔십 명에서 칠백이십 명이 이제 한 학년입니다. 저한테 다 왕따 당했습니다. 저한테 말을 거는 친구들이 없었어요. 하나님 외에는. 제가 숭실고등학교 나왔거든요. 정말 이 사랑하는 사람과의 또 이 절교, 이별, 뭐 아내와 아니면 남편 먼저 세상을 떠나는 그 외로움에 정말 견디기 힘들어합니다. 그리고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완전히 분리시키고 사랑하는 사람과 사이를 격리시키는 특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잖아요. 죄를 범한 최초의 인간 아담과 하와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하나님 피해 숨었습니다. 이처럼 죄를 범한 인간들은 본능적으로 죄책감으로 이루며 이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이 죄책감이 우리를 두려움에 속박시켜버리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죄를 짓지 않으면 두려움에서 해방될 수 있는데 우리의 연약한 인간들은 하루하루에 주님을 속이려 하고 남을 속이려 하는 그런 죄책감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사람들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치 않는 미래를 대비해서 돈과 재물을 모읍니다. 그것으로 미래의 안정과 보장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뭐 노후를 준비하는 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돈을 준비해야죠. 보험 들어야죠. 실비 들어야죠. 우리가 안전하게 아팠을 때 우리가 혜택받을 수 있는 그런 돈과 보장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것들이 내 일에 대한 염려와 두려움을 거기에다가 집어넣는다는 것은 우리 불신앙을 초래하는 것이고, 그것을 우리의 행복과 바꾸려고 하는 곳이 이게 논점이 바뀌어버리면은 그게 곧 우상숭배가 되는 것이거든요. 노후를 위해서 돈을 준비하는 것, 그거 괜찮은 거예요. 하지만 그게 주님을 생각하는 것보다 앞서 있으면은 그게 우상숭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죽음입니다. 늙어서 죽거나 병들어서 죽거나 불의의 사고로 죽거나 천재지변을 당해 죽거나 어떤 모양으로든 간에 우리는 죽음 앞에 맞닥뜨릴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죽지 않고 영생하길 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죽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래도록 살고 싶은 게 인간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아무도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죽음에 대한 공포에 늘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으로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받지 못하면 외 없이 우리는 죽음 앞에서 두려워 벌벌 떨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부활의 신앙을 믿기 때문에 그 두려움에서 해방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삼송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두려움이 비켜가지 않고 찾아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회당장 야이로가 두려움이 엄습하는 믿음의 시련을 겪습니다. 그에게 열두 살 난 외동딸이 있었는데 중병으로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때마침 예수님께서 바닷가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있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가 이제 발 아래 엎드려 간절히 부탁하는 말씀이 오늘 말씀인데요. 마가복음 오 장 이십삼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회당장 야이로는 지나가는 예수님을 붙잡고 이제 이 말씀을 예수님에게 구합니다. 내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제발 우리 집에 와주세요. 안수해 주세요. 우리 딸을 구해 주세요. 라고 야이로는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이제 간절히 간구하는 내용인데요. 그는 예수님이 자기 딸을 고칠 수 있는 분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단순히 예수님이 신유의 능력으로 죽게 된 야이로의 딸을 안수하여 거뜬히 낫게 해 주었다는 또 하나의 치유의 기사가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교훈을 우리에게 지금 주고 있는데요. 그것은 두려움이라는 믿음의 시련에 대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처음에 예수님의 능력을 믿고 딸의 치유를 간곡히 부탁하였습니다. 그런데 길을 가는 도중에 커다란 믿음의 시련을 또 그에게 닥쳐옵니다. 이 시련에 봉착한 야이로가 어떻게 넘어지지 않고 믿음을 그대로 지탱할 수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원리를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삼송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문제는 우리가 주님을 믿지 않는다거나 주님의 치유에 대한 확신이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렇게 많이 간구하고 믿고 확신한다고 하면서도 막상 위기를 당하면 두려워하고 당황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과연 믿음의 시련을 만날 때 어떻게 두려움에 넘어지지 않고 서 있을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이 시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더 강해지고 견고해질 수 있을까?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로 믿음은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육 절 말씀이죠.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라고 이제 예수님은 야이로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야이로의 많은 간구를 거르지 않고 함께 동행하였습니다. 이것이 야이로에게 얼마나 안도와 위안이 되었을까요? 내 딸이 죽어갑니다. 주님, 내 딸을 살려주세요. 주님께서는 우리 딸을 고쳐줄 수 있지 않습니까? 라고 간구할 때 예수님께서는 야이로의 손을 갖고 그래, 내가 네 딸을 고쳐주마 하면서 이제 야이로와 함께 이제 그의 집으로 가는 동행의 길을 걷고 있을 때 야이로는 안도했습니다. 아, 이제 우리 딸이 살았구나. 아, 이제 우리 딸은 이제 살 수 있구나 라는 그러한 안도와 위안이 야이로에게 찾아왔습니다.
감사가 넘쳐났습니다. 기쁨이 넘쳐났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너무 행복하여 그동안 마음 졸이며 고생했던 모든 것을 다 잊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내 딸이 살 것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힘차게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그만 혈루병에 걸린 여인의 개입으로 이런 야이로의 기대감과 안도감이 일순간에 사라지고 바뀌게 되었습니다. 잘 가시던 주님이 발걸음을 멈추신 것입니다. 지금 사랑하는 딸이 죽어가고 있는데, 그런데 예수님은 한가롭게 한 여인의 문제를 풀기 위하여 시간을 낭비하고 있습니다. 시간을 허비하고 있습니다. 주님, 내 딸이 죽어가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 인생길에서도 우리 함께 가시던 주님이 때때로 길을 멈춰서 버립니다. 지금까지 잘 진행되었던 것 같았고 나도 잘 따라갔는데 그만 예수님이 가시던 길을 멈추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길을 멈추는 그 순간이 어쩌면 위기의 순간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도 주님이 아무런 응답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성경을 읽고 설교를 들어도 주님의 말씀을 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마음이 아무런 감동이 오지 않습니다. 길이 보이지 않고 답답함이 마냥 시간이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한층 더 믿음의 큰 시련이 이제 야이로에게 찾아옵니다. 빨리 가셔야 될 텐데. 아니나 다를까 삼십오 절 말씀에 보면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즉 당신의 딸이 죽었으니 더 이상 시간 낭비하지 말고 모든 것을 다 포기하라는 말입니다. 이런 위기의 순간에 흔히 던지는 질문은 왜? 왜 주님은 잘 가시던 길을 멈춰 섰을까? 여인의 혈루병을 고쳐주셨으면 빨리 떠나시지 왜 또 그 여인을 찾으시며 시간을 낭비했을까? 왜 좀 더 서둘러 주지 않았을까? 왜 좀 더 가셨으면, 빨리 가셨으면 내 딸이 살 수 있었을 텐데. 그런데 이런 믿음의 시련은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한층 더 성숙시키고 신앙의 뿌리를 더욱 깊어지도록 하는 양육 방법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왜? 라고 질문하기보다는 우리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가르치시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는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자세가 우리는 갖게 될 것입니다. 신앙생활에서 믿음이 없이는 구원을 받을 수 없고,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믿음이 없이는 시험을 이길 수도 없습니다. 잘 아는 말씀 아닙니까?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세워주시고 굳세게 해주십니다. 그러나 마귀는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여기에서도 사단은 자기 딸이 죽을까봐 바짝 조바심을 내고 있는 야이로에게 딸이 죽었다 라는 비보로서 예수님을 향한 그의 믿음을 박살내려고 덤벼들었습니다. 딸이 죽었는데 이제 예수님 귀찮게 하지 말고 이제 포기하고 너의 갈 길을 가라고 마귀는 속삭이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야이로가 와서 많이 간구할 때 예수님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널널하게 그냥 따서 따라 나선 것이 아닙니다. 이미 야이로의 믿음을 단련시키기 위하여 작정하시고 길을 나선 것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야이로의 처음 믿음은 마치 지푸라기라도 붙잡고 싶은 절박한 심정에서 나온 것에 불과합니다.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딸을 살릴 수 있는 정말 지푸라기라도 붙잡고 싶은, 정말 예수님을 아는 지식에 이 조그마한 믿음의 결핍이 이제 예수님을 찾아갔던 것이죠. 도움이 될 만한 것이 있다면 무엇이든지 붙잡고 싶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딸이 죽었다는 비보는 그나마 그 어설픈 믿음마저도 산산조각이 되게 하고도 남았을 것입니다. 이제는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절망 가운데 발걸음을 옮겨야 합니다. 뭐 이제 뭐 딸이 죽었는데 뭐 예수님께 더 붙잡고 고쳐달라고 해도 소용있겠나 하고 야이로는 발걸음을 돌려야 되는데, 진짜 이럴 때 우리 주님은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바로 그 순간 예수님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그의 믿음을 붙잡아 주며 세워주십니다. 한번 믿는 것으로 그치지 말고 두려워하지 않을 때까지 믿으라는 말씀입니다. 아무 것이라도 붙들고자 하던 초보 믿음에서 이제는 두려운 상황에서도 흔들지 않는 견고한 믿음을 가지라고 주님은 야이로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삼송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때 그분의 생각과 계획은 즉흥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믿음의 시련도 결코 즉흥적이거나 우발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분의 치밀한 계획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세워가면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시키고자 하는 것입니다. 계획 속에 있는 하나님, 여기 앉아있는 우리 삼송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그 계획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믿음의 시련이 옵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이 하셨던 말씀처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붙잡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믿음은 새로운 관점으로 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구 절 말씀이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믿음의 시련에 봉착했을 때 우리 눈을 열어주어서 새로운 관점에서 그 문제를 보게 하십니다. 우리가 한 곳만 봤던 그 관점을 이제 새로운 믿음의 눈으로 다른 관점으로 보게 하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인데요. 죽음에 대한 세상의 사람들의 관점은 절대적입니다. 죽은 뒤에는 아무 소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중한 병이라도 살아있을 때는 일말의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기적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런데 죽으면 그것으로 끝입니다. 체념하고 포기합니다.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지. 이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뜻 아니겠는가.
이제 어떻게 해도 소용이 없다. 이렇게 사람들은 죽음을 절대적으로 받아들이고 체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죽음에 대한 새로운 정의를 내리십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세상 사람들에게 죽음이 절대적으로 군림하지만 만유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는 산자나 죽은 자를 능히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말씀인데요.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음, 이십팔 절 말씀인데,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믿는 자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영원히 멸망치 않습니다. 죽음의 권세일지라도 주님의 손에서 빼앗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주님 손 안에 확고히 장악되어 있어서 절대적으로 보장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님의 손에 붙잡혀 있어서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라는 믿음이 있다면 죽음을 넘어서는 소망을 갖습니다. 그것은 장차 영광 가운데 부활하여 주님과 영원히 함께 거하게 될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이 말씀을 통하여 새로운 관점으로 믿음의 시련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불가능에서 가능의 문이 열리고 절망에서 소망으로 바뀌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믿음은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달리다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랐거늘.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이 흙으로 빚어졌음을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흙에서 지어, 지음을 받았기에 믿음이 흔들리는 시점에 이르실 때는 우리를 붙잡아 주시며 격려해 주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믿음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는 절망에서 소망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달리다굼, 소녀야 내가 네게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권능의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 주님은 죽은 자나 산 자에게 똑같이 동일하게 명령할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야이로의 딸은 방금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그 아이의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하실 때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녀의 손목을 잡고 달리다굼 하시니 말씀하시자 소녀가 즉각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걸어갔습니다. 방금 죽은 소녀만 살린 것이 아닙니다. 나인성 과부의 아들은 죽은 지 수시간이 지났습니다. 당일에 시신을 묻는 그 당시 장례 풍습에 따라 장례 행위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그 행렬을 멈추고 관에 손을 대시고 청년아 일어나라 말씀하실 때 그가 일어나 앉아 말을 했습니다.
잘 아는 나사로, 죽어서 무덤에 묻힌 지 나흘이나 되었습니다. 이미 시신이 부패되어 냄새가 진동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나사로야 나오너라 라고 할 때 어떠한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그가 무덤 속에서 걸어 나왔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인생의 생사를 주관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에서 사도 요한은 주님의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전에 그가 알던 분이 아니셨습니다. 그는 영광스럽고 엄위로우시고 권세가 많으신 주님 권위 앞에 완전히 압도당했습니다. 십칠 절을 보면 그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와 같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런 그에게 주께서 오른손을 그에게 얹으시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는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여기서 산자, 여기서 산자란 한 번 죽었다가 영광의 몸으로 부활하셔서 다시는 죽지 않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셨고 다시는 죽지 않으실 것입니다. 부활의 승리로 인하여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계십니다. 죽음이 가공할 만한 공포로 사람들을 이제껏 호령해 왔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벌벌 떨며 죽음의 종노릇을 해왔는데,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를 죽음의 공포에서 해방시켜 주신 것입니다. 핍박을 받아도 순교의 위협을 받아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근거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분은 세상 권세자 로마 황제들보다 죽음의 권세보다 더 크신 분이십니다. 세상의 권세자들은 우리에게 육체의 죽음을 줄 수 있지만 하나님은 영과 육을 함께 멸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 두려워해야 할 분을 두려워하면 우리는 세상에서 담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두려워할 수 있는 단 한 분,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는 주님만 두려워하면 우리는 세상에서 담대하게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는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십니다. 세상은 불에 타 없어지며 멸망하겠지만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함을 받은 사람들은 엄위로우신 하나님의 심판에서 검진을 받고 영원히 살 것입니다. 두려움이 이길 힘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권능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십니다. 홍해가 가로막고 건너야 할 요단강이 범람하고 여리고성이 견고하지만 홍해가 갈라지고 요단강이 멈춰서며 여리고성이 무너졌던 것처럼 주님의 능력은 여전히 변함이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의 능력은 변함이 없습니다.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 널려있는 뼈들, 에스겔 이야기 잘 알잖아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 현실을 얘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에스겔의 마른 뼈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뜻을 대언할 때 잘 아시지 않습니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마치 말귀를 알아들어 움직이는 것처럼 뼈들이 각자 우두둑 소리 나면서 서로 자기 뼈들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자 뼈들이 제자리로 돌아오고 그 말씀에 그 돌아온 뼈들에게 생기가 들어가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극히 큰 군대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권능인 것입니다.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는 말씀에 즉각 소녀가 일어난 것처럼 우리는 이 권능의 말씀에 힘입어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왜 나만 겪는 힘든이냐고 불평불만하지 마시고 주님의 권능의 말씀을 붙잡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삼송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이 사랑하시는 백성에게는 반드시 광야의 시련이 닥쳐옵니다. 광야에 뜨거운 동풍이 있고 광야에 가뭄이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생수가 되시는 성령님을 갈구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시련의 위기는 우리의 작은 믿음과 확신의 밑바닥을 드러놓는 시금석이 됩니다. 이런 시련 앞에서 내가 가진 믿음이 얼마나 얇고 얼마나 쉽사리 흔들리기 쉬운 것이기를 깨닫게 됩니다. 평소에 기도 열심히 합니다. 말씀 열심히 합니다. 교회 일 열심히 합니다. 봉사 열심히 합니다. 주님을 누구를 위해 열심히 헌신합니다. 그런데 두려움이 엄습하고 어려움이 닥치면 그 믿음은 어디 갔는지 사라지고 맙니다. 그래서 믿음의 시련 속에서 생명 되시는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일어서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을 견고하게 하십시오. 우리 주님이 가시던 길을 멈춘다고 해서 그분이 우리를 버리신 것이 절대 아닙니다. 지금 주님이 없는 것처럼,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우리 주님은 지금 멈춰 있는 그 상태는 우리에게 더 확고한 믿음과 견고한 성을 허락하기 위해서 잠시 멈춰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항상 우리 곁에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분의 임재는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계속 주님을 굳게 신뢰하고 믿음을 지키며 나가면 결국 내 영혼을 소생시켜 주십니다. 시련을 통하여 우리는 믿음을 성장시키고 그 시련 끝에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어마어마한 축복을 미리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믿음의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두려움이 떨고 있는 우리들을 믿음의 말씀과 소망의 말씀과 권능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승리하는 성도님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하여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는 성도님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